너
두 명인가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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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빨리 달려가서 막어.
오토바이 탄다, 오토바이 탄다.
아이씨, 붙어야 되겠네.
야, 우리 팀에 AR 있었냐? 뭐 AR 소리 들리는데.
MK 있어.
한 놈은 탈출했는데 한 놈.
오, 대박. 개멋있어 방금.
이거 어디다가 아, 미친. 총 두 개 다 씨발 조준경을 헷갈렸나?
<laughs> 뭐한 거야 나?
아래 두 명이 살려.
아, 씨. 진짜 무슨 혼자 씨 드리프트 하다가
혼자 top blade 하시는데 진아님?
진짜 작살나 운전하는 거 보면.
아, 떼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근데 옛날에 비해 여기 템 안 나온 거 알죠? 여기 템 존나 안 나옴. 최근에 해봐서
다시아 있다.
난 여기서 파밍할게. 오토바이 타고 가.
네.
여기 템 졸라 안 나옴.
바라바라 바라바.
밝기 백할까 진짜 존나 선명하게 들리네. 이걸 왜 이제 봤어? 총소리 뭐야? 밀배야?
사람 있어 여기.
어디?
예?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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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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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Oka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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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hey hey.
또 약 팔고 있다 쟤.
FBI stop! 뭐더라, 피가 피였나?
조용해봐. 보트 소리 들려.
Hey hey, come on, don't shoot, don't bite, don't bite.
아, 보트 지나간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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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n, okay, no gun, no gun, okay. Hey, put down your fry pan. Hey, put down your fry pan. Hey, hey, okay okay.
한국인이야.
Hey, you Korean? Korean jump. Korean jump. No jump, I kill you.
아니,
Hey, Korean jump. 3, 3,
왜 사람이.
아, China라고 물어봐야죠.
2, 1. Use Chinese, China jump. China jump. Hey, no mic?
진짜 테스트를 안 한 거 아니에요?
Hey, can you hear me? Hey, can you hear me?
아니 목소리 두 번 들리니까 은근 족가 아닙니다.
Hey, hey, jump, jump, jump. Oh my god.
에헤.
알고 보니 핵쟁이였던 거임. 아무리 싸도 진짜 갑자기 막.
우리 백업 갈 필요 없죠?
예.
에이, 후라이팬밖에 없어요.
이렇게 <laughs> 불쌍한.
Hey, go away. Hey, go away. Go away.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조용해봐.
아, 그런 새끼 놔주면 안 돼.
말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여기 애들이 있어요.
얘네 팀 한 명 온다.
구상이 보니까. 형님 빼고 가요?
씨발, 여기 사람 있는 것 같다.
있어요, 있어요.
바로 앞에 발소리 들렸거든? 바로 저기 봤지, 지금? 봤지?
확인. 예.
내가 어그로 끌면서 견제해줄게. 안으로 들어갔어.
아이씨.
어딨어?
지금 그쪽으로 버기 간다.
지금.
그쪽으로 버기.
저쪽으로 그치? 여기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아, 저쪽은 다 되고.
Nice.
와, 나 1, 예.
다 죽은 거야? 아, 수진 그 오른쪽 컨테이너 앞에 뒤에. 컨테이너 뒤에.
보트 타고 도망간다. 아, 아니네. 뭐지?
바다로 들어간다. 얘네들 팀 없는 것 같은데?
있어요. 총 있었어.
바다에 한 명. 잡았어.
그냥 죽었지.
뭐야? 왜 끝이야?
예, 굴러 들어온 템이네.
왜, 템 별로 없을걸? 한 명 원숭이였어. 야, 뒤에 사람, 사람.
아, 예, 기본템이에요.
수진님 뒤에 사람, 컨테이너.
불안해.
놓쳤네. <laughs> 엇갈렸다,
어?
저 새끼 뭐지?
저기서.
뭐 던지냐, 쟤?
저기서 엇갈린 거야, 수진.
Kill.
이발.
이 거리에서, 아,
죽었어요? 이렇게?
어, 좋았어.
버리고 갈 수가 있지.
알겠습니다.
어? 어딨지? 아, 여기 있네. Thank you, thank you.
Quick draw 필요한 사람?
저요. 아, 나 대탄이다.
저기 그 55방향, 55방향 사람. 저희 집에 사람 있고 지금 차가 우리 쪽으로 오고 있어.
55에 사람.
이제 뛰어온다.
세상에.
저기 위에 55에 한 명 있어.
와.
55에 사람 있어. 근데 200발이 다 쏜다고.
충분하네. 200발로 다 죽이면 되겠다.
저 새끼들 다른 애들이랑 싸우는 것 같은데?
왼쪽.
네, 위쪽 보는 중. 싸움이야, 끼와야지.
이때 붙자. 우리 이바이 보고 있다.
우리 가자. 와, 이거.
수류탄 오른쪽에 가자. 조졌다. 계속사, 계속사. 그렇지. 좋았어. 디.
아, 나 구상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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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인이 총 쏘면 어떡해 근데?
설마 곡괭이.
담벼락에 붙어. 담벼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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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에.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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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저 새끼 총 있는데?
내가 붙어서 잡아볼게.
일단 권총이야, 일단 권총이야. 안돼! 2층에도 사람이 있어! <laughs>
총 없어, 총 없어. 수고 수고 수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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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린님밖에 믿을 게 없다.
아, 연병 석궁에 화살통.
아린님 한 명 온다, 한 명 온다. 아린님 한 명 온다, 한 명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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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 명 한 명 도로 정가운데.
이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다시 도망가다. 어, 씨발, 섬광탄 누가 던진 거야, 나한테.
총 총 총 총 줘, 총.
어디 있는데?
지금 저 집에 둘 다 붙어있어.
아, 헤드폰 뭐야 이거.
뛰어온다며.
도로에 있어, 도로.
안 보이는데?
지금 도망간다, 도망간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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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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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부릉, 부릉, 부릉. 부릉, 와.
<laughs>
어, 씨발. 야, 권총은 오바지.
아, 네, 맞춤.
부릉, 부릉.
아린이 구탄 구탄 구탄. 아린이 구탄 구탄 구탄.
오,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잘 피해. 나, 한 놈은, 한 놈 다시 집으로 들어가고, 한 놈 나무에 붙어 있어.
쟤 총 없다, 총 없다. 쟤 총 없다.
이 새끼 권총 있는 것 같아. 나한테 조주나. 기분 나쁘.
어디 가나 보여? 이게.
뛴다. 두 대.
부릉부릉. 어우, 안심, 안심, 안심.
내가 붙을게, 내가 붙을게. 총으로 잡으면 돼.
근데 존나 무섭겠다.
어, 죽였다.
아이고, 불쌍한 놈.
초밥에 똥꼬에다 이거 먹고 싶어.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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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laughs> 이 잔인한 사람들, 이 잔인한 사람들.
세상에.
이 새끼 탄이 없었네.
다들 미친 게 분명해.
자, 이제 우리 어떻게 살아나가 봐야 돼.
저도
와, 그 와중에 삼렙 가방이. 우린 어디, <laughs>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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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간다.
<laughs> 2020 제 겁니다. 이미 한 개 있는데 이미 저까지 갔어. 한 개 여기 뛰어서 저까지 갔어.
네 개.
어디 가요?
죽어라.
병원 가나?
돈가스 사줄게. 우리 조밥이 돈가스 먹으러 갈까? 앱하면 안 됐다. 개꿀.
아, 티시.
토미건입니다. 질문 받습니다.
총이 있어? 난 총이 없는데. 완전 없는데.
질문, 첫사랑이 언제입니까?
같이
아, 알았어요, 씨발.
아, 미친. 총 두 개 다 씨발 조준경을 못하겠다.
사진.
차 타고 차 타고.
<laughs> 뭐 한 거야 나?
아래님 저 좀 살려주세요. 거기 누워있지 말고.
진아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다 깨졌어요.
아래님
네?
저 좀 살려주세요. 뒤에서 소리 나는데 이거? 쟤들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2배율 떨궈놓은.
아, 너무 빨리.
맞추긴 맞췄네.
멈췄어, 멈췄어.
붙는다. 하나 다운.
아컷이. 아닌데, 기절인데?
아래님이 앞에 견제해주시면은 바로 갑니다. 어우, 세상에 팬티포.
꼬리 3대. 거의 다 죽었어. 기절, 한 명 기절.
꼬리? 꼬리 안 보이는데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안쪽이라 안 보여, 그쪽에서.
그래?
자기장 줄어든다.
어? 저 230 SW.
수준 너무 내려가신 거 아니에요? 하나는 뛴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만 쏴, 그만 쏴, 잡았어.
야, 수준.
어, 나이스.
딸피.
살릴게.
만만족 프라더.
님 구상 있죠?
라스트 아니잖아.
라스트 아니에요?
응?
야, 나 삼뚝이다, 새끼야.
무서운데? 왜 안 보이지? 어디야?
총 계속 쏴봐요. 소리 저 발소리 못 듣게 하게. 아, 하나 길리, 하나 길리.
아, 다시 잡을게. 뛰어야겠다.
부산.
아우, 진짜 잘 쏜다, 또. 야, 티백 군맨 잘한다. Nice GG.
닉네임 웃기다 했더니, 닉네임 웃기다 했더니잖아.
예. 아, 쩌죠.
와, 이것도 힘들네, 진짜.
잘했어요.